일. 유럽식 사회주택 조합의 뿌리. 유럽, 특히 독일, 덴마크, 오스트리아는 협동조합 자치 문화가 오래됐습니다. 봉건제 길드 시대부터 마을 직능 단체가 스스로 주거복지를 관리해온 전통. 그래서 사회주택 조합도 수십 년 축적된 경험, 제도적 안정성 위에서 돌아감. 이. 한국은 자치조합 경험의 부재. 한국은 봉건제보단 중앙집권 왕조 체제, 민간자치 경험 축적 부족. 근대 이후에도 중앙정부 관료주도 주민자치 협동조합 전통이 거의 없음. 구십 년대 이후 협동조합 붐이 생겼지만 대부분 경험재무 역량이 약한 신생 조직. 삼. 서울 사회주택의 어긋난 설계. 유럽은 조합주도 정부 지원, 한국은 정부 서울시 간판 조합 책임 전가. 즉 자치 역량 없는 조합의 운영을 맡겨놓고 책임은 공공이 안 지는 구조. 그 결과 임차인은 공공 간판만 보고 믿었다가 피해. 사. 불편한 진실. 한국은 조합자치 역량이 사회주택을 감당할 만큼 축적되지 않았는데 유럽 모델만 수입해 좋은 말만 붙이다 보니 결국 운영 실패, 세입자 피해로 귀결. 그래서 언론에서 서울시판 전세 사기라는 말이 나왔던 거죠.